회차로가 이티씨 전용이고, 이씨, 잘못 들어왔는데. 회차로.
그 앞에 회차로 있겠네.
어, 있겠나 물어볼까? 차가 오는데, 일단 있어봐. 차가 오는데? 일단 저 차 가고 난 뒤에 가자. 나갈 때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빠이빠이. 아, 길이는 되게 타도 되나?
고속도? 그니까 고속도로 갔노.
이게 타도 되는 건지. 오버브릿지, 다리 넘어가야 되네. 이게 뭐, 자, 차선, 차선 옆으로 가야 되는데? 차도 있는 많이 오네. 풀, 풀로 당기자. 우리 옆으로 비켜줘야 되는데, 차들이, 아니다, 좀만 가면 내리막이다. 야. 이게 오십 킬로미터더라. 우리가 지금 오십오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우리가 추월을 하고 싶어도 지금 차들이 많이 오니까. 야, 이 오토바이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 오십 씨씨? 모르겠네.
몰라.
어.
아, 무섭다.
아이, 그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차선 변경하자.
경찰에 신고당하는 거 아이가?
차선 변경, 어. 봐봐, 이, 이, 입구, 여기 표지판 보자. 없잖아, 표시가. 어, 오토바이 타네. 물론 제가 큰 거, 큰 거긴 한데, 어, 표시가 오십, 뭐, 백이십오 이상 이하, 뭐, 그런 표시가 없어.
가네. 없다, 그런 거.
우와. 이 바람도 안 부는 이게 돈단 말이가, 지금. 저까, 몰라.
우리 빠져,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저, 가다 저기서 빠져야 되는데, 있어봐봐. 조용히 해봐, 있어봐. 저기서 빠져야 된다. 어. 차선 변경, 차선 변경. 저 앞에 가서 빠지는데, 어. 야, 이 길 아니다, 이 길 아닌데. 이 길 아닌데. 아, 맞다. 이 길 맞는 것 같다.
이 전용도로 같은데? 어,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잘못 탔다, 잘못 탔다. 내려야 된다. 저 앞에서. 아니다. 회차로 있겠지, 회차로. 있어봐. 이게 고속도로인데? 회차로 없나? 있어봐봐. 이 내린, 우리가 잘못 들었는데, 회차로가 없나? 있어봐.
응.
이 고속도로 왔다, 우리.
그 앞에 가서 얘기해야지, 그러면.
어, 이게 내리는데 회차로가, 회차로가 없나? 이게, 사람 나는, 일단, 가, 일단 가서 물어보자. 아, 아, すいません, return, return, 아, 가, no, 예, return, return, 아, 여기, 바꿔? 뒤로 바꿔자.
잠깐만.
어, 아, 아, 예,
웨이트,
ここで待って、 wait、 wait、wait。
예,
こ
웨이트.
Wait, 어,
여기서 기다려라. 알아, 오케이.
こで、
はい,はい, はい,
응.
ま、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
ten minutes,
아,
twenty minutes, wait.
아, はい, はい, はい,はい.
아, はい.
꺼라.
뭐 수신기, 수신기 안 갖고 왔나?
아, 걔한테 안 돼. 어, 그거 갖고 올 일이 없지. 일단,
はあ、車が通るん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こっち側にちょっと。
아, はい, はい, はい.
怪我しますね。
네, はい.
차가, 오- 차가 오니까, 구름아, 차가 오니까. 그러니까 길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삼백 씨씨 이상을 타야, 타야 되는 거야.
몇 명이 나왔나, 도대체?
그러니까, 아,
부담스럽게.
아이고야.
来れたんすかね。
아,
間違って入ってきた。
네, はい.
아, 아, 고, 고쿠라. 고쿠라, 탄가. 아,
Address?
음. 이름하고,
어, address?
이름.
Name?
아, 벌, 벌금 없다네. 없다제. 이 마이크가, 마이크가 안 된다.
어, 어, 어. 벌금 없대.
어.
어.
아, 이쪽으로.
気をつけて。
예, すいません. 아, 이제 길 잡혔다.
잡혔네, 이제.
어.
어.
일단 옆에 좀 세우자.
또 가자, 로서.
어?
로서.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우리가 저거 넘어갔던 데가 맞는 거야. 그죠?
어. 어, 떨린다.
음.